오일팔, 이게 오일팔 정신 아닙니까?
오일팔의 북한 개입설.
저희 세대 부모님들은 실제 오일팔 때 도망다녔.
어, 공산주의.
대구와 광주가 같은 마음이지 않았을까.
폴티와 뉴스민이 함께하는 지역주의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폴티를 운영하는 최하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대구 경북 독립언론 뉴스민에서 일하고 있는 김보현입니다.
저는 개혁신당 광주광역시당에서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정의당에서 활동하고 있는 임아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어서 역사적인 사건과 가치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광주 하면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 그리고 대구는 이이팔 민주화 운동이 있습니다. 먼저 오일팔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요? 오일팔에 대해서 진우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진짜 세계에 자랑할 만한 민주주의 운동이고 그 정신을 본받아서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런데 이제 그와 더불어서 오일팔 정신을 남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광주 출신도 아니에요. 저희 세대 부모님들은 실제 오일팔 때 도망다녔. 저희 아버지도 오 일간 실종되셨다가 집으로 이제 오셨었고, 그 당시에 그 어머니께서는 동명동에 사셨는데 어렸을 때 이불 뒤집어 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생생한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저는 자라왔잖아요. 그런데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겪어보지도 않고 광주에 인연도 없는 사람들이 연설한다고 내려와가지고 이게 오일팔 정신 아닙니까? 막 오일팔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보면은 오일팔 정신이라는 것을 팔아가지고 본인을 좀 꾸려고 하는 거다.
한강 작가님께서 노벨 문학상 받으셨잖아요.
네네. 아, 네, 맞습니다.
혹시 광주의 지금 분위기는 좀 어떨까요?
광주는 어떻게 보면 축제 분위기입니다. 이제 시청에는 이제 김대중 대통령 노벨 평화상과 함께 한강의 이제 노벨 문학상, 그 세계적인 그런 상이 나왔던 거는 자랑스러워해야 되고, 그런데 저는 이런 여기서 어떤 문제로 들어가냐면 그거를 이용해 가지고 생가를 어떻게 만들어서 또 사업적으로 좀 풀어나가고 그걸 좀 말도 안 되는 방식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왜 오일팔 정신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들인가. 그 선거 나왔을 때, 선거 운동할 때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자네는 오일팔 어떻게 생각한가? 아니, 저는 항상 그렇게 대답했어요.
음.
지구 역사에 이렇게 의로운 운동이 어디 있었냐.
근데 그 정신을 본받아서 우리 광주가 더 잘 살아야 되는데 왜 광주는 못 살고 있습니까? 저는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오일팔 정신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잘 살아야지 왜 우리는 낙후되어 있고 왜 우리는 낙후되어 있고. 나는 이 오일팔 정신을 우리 광주가 잘 사는 것이다.
진우님이 생각하는 오일팔 정신은 잘 사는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럼 잘 사는 게 뭔가란 질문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 잘 사는 거지 뭔가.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시대 흐름에 맞춰 사는 것. 횡단보도가 꺼지기 전까지 쓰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제 더 좋은 제품이 나오면 더 좋은 제품으로 바꿔야 되는 것이고.
음. 아연님은 대구에서 오일팔 어떻게 생각할 수 있고 우리가 좀 접했었나요, 대구에서는?
아, 내가 그냥 알고 있어야 되는 어떤 유월 항쟁 전에 오일팔 이런 느낌인데, 제가 좀 안타까운 거는 대구에서 자라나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오일팔을 부정하고 오일팔의 북한 개입설 뭐 이런 여러 가지 음모론 혹은 오일팔 자체를 부정하는 어른 혹은 부정하는 여론 이런 것들을 되게 일상적으로 접해와서 그런 걸 접해, 접하면서 자란 지금의 어떤 세대들 중에서는 그걸 받아들이고 그런 거 아니야?
음. 음. 음.
라고 되묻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게 아마 도시가 가지고 있는 인식 차이?
음.
아마 광주에선 이런 일이 <laughs> 벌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 너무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을 부정할 수가 없을 텐데, 지역에 대한 지역 감정은 여전, 그러니까 좀 흐릿해져 가고 있지만 그 오일팔에 대한 역사 인식은 사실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역사적 사실에 대한 왜곡도 있었지만 제가 기억하기로는 보수정당에서 꺼내들었던 어떤
음.
음, 음, 음,
카드들, 유가족 보상이라든지 오일팔 뭐 군 가산점 이런 것들이
명단 공개해라.
음, 음.
있었죠. 그게 뭐 구성원 개개인의 발언 혹은 정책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이게 광주 시민들한테는 정당 자체가 그렇게 인식돼 버린 문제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오일팔 오해하시는 분들 많죠. 지금 저희 세대들한테는 교육이 됐지만 이제 나중에는 오해하는 세대들이 있었을 거예요. 왜냐면 저희는 광주에서 있어서 저희는 이제 광주에서만 보고, 그 다음에 외부 밖에 계신 분들은 밖에서만 봤으니까 그렇게 보도를 받고 그걸 정정을 못 들으신 분들은 폭동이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개혁신당의 대구 출신 형님들이나 좀 나이 드신 분면은 티비에서 나온 대로 믿었다. 시대가 지나고 본인이 정정을 했냐 안 했냐 그걸로 가, 나뉘는 거예요. 대구에 쭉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이제 접할 기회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대구에서 또 서울 올라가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올라가 보니까 어? 내가 생각했던 오일팔이 그런 게 아니었구나 하면서 생각을 바꾸시는 분들도 많이.
오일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고 이이팔, 대구의 이이팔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진우님께서는 광주에 계신데 대구의 이런 운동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독재 이제 반대하고 학생들 시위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항상 이제 그 시절에 원했던 그런 독재에서 벗어나고 싶은 자유의 열망을 대구와 광주가 같은 마음이지 않았을까. 불합리한 게 있으면은 우리 학생들이 먼저 일어난다. 그리고 그 우리 시민들이 일어난다.
이이팔이 대구에서 일어났는데 대구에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고 있죠?
사실 오일팔을 광주에서 다루는 것만큼 이이팔을 대구에서 다루거나 기리고 의미 있는 어떤 자랑거리로 남긴다거나 그런 과정들이 사실 거의 없었다는 생각이 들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이팔이라는 공원이 십 대, 이십 대들에게 뭐 매일매일 나오는 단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명명 정도밖에 되지 않은 게 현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데 이게 거의 칠십 년도, 칠십 년도 더 된 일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조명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사일구 혁명의 정말 도화선이 될 만한 그런 사건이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언제나 다시 재조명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질문을 가장 어려워하실 것도 같은데요. 이 각 도시에 담긴 민주와 자유라는 가치가 실제 우리의 삶에서 정치 지형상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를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먼저 광주에서는 민주라는 가치를 가장 많이 내세워 왔죠. 어떻게 보시나요?
민주라는 게 아무래도 오일팔이라는 이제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시민이 투표를 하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할 수 있는 참여권이 박탈됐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광주에서는 그런 민주가 좀 더 쓰이는지 않나, 계속 쓰이고 있지 않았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유라는 어떤 가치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시대마다 자유의 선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 어떻게 보면 자유를 굉장히 많이 외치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굉장히 응원을 했지만 이제 대통령이 되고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야기하는 자유는 좀 기성세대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반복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자유, 민주주의, 자유주의 그런 자유를 뜻하는 것이었고, 우리 젊은 세대들이 이야기할 수 있는, 이야기하는 자유는 그런 개인의 사소한 자유를 이야기하는 것이었는데 그것을 이제 대통령이 좀 속이지 않았었나. 이제는 그 인구 구조도 그렇고 청년들이 점점 더 힘들어질 거란 말이죠. 개인 중심으로 돌아가기 시작을 할 것이고 조금 더 중요한 정책들이 이제 나와야 된다.
그러면 대구에 사는 아연님이 느끼는 자유라는 키워드에 대한 감상이 좀 궁금해요.
이게 시대별로 혹은 어떤 정치적인 시점별로 이걸 어떻게 사용하느냐의 문제가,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이기도 해요. 우리가 흔히 자유민주주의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발화를 많이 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뭐 조선시대에서는 노비가 평민되는 게 자유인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현재에서 그 정도의 자유를 원하는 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유의 영역은 확대되기도 하고 축소되기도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 요즘의 자유는 그러니까 개인의 자유가 너무 커져버린 나머지 공동체의 의미를 좀 희석시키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음.
미국의 우리 정치 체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국이 많이 닮은 상황인데, 개인이 추구하고자 하는 개인의 자유를 찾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시장주의적인 형태의 경제 방향, 방침을 선택하기도 하고 복지라든지 이런 정부가 개입하는 영역을 축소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자유라는 단어가 개인의 선택을 존중하는 듯 하면서 개인의 영역을 부각시키면서 공동체나 정부의 영역이라는 사회가 개입해야 하는 부분을 축소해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요즘에 자유가 보수 세력, 보수당에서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 게 좀 안타깝다. 원래는 이전에는 뭐 공산주의 말씀하신 것도 있지만 결국 독재 정권에 저항하는 어떤 가치관, 그 이념과 신념이 사실은 자유인 건데 그런 부분의 방향은 좀 제외되어 있는 것 같다.
음.
네, 여기까지 이제 광주와 대구, 대구와 광주에 대한 역사적인 얘기에 대해 나눠봤습니다.